벙커가 상당히 높은데 어떻게 하면 잘 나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힘 세게 치면 되지 않을까?
<laughs> 힘차게 힘차게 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한번 쳐볼게요.
좋아요.
어, 아까워 아까워.
아, 이렇게 맨날 턱에 맞고 다시 내려오더라고.
그렇지, 이렇게 높은 벙커가 쉽지 않을 텐데 자리를 한번 바꿔보자. 힘차게 친 거 맞아? 근데 방금
힘 없어 보였지?
힘이 없어 보였지?
아, 이런.
그러니까 힘차게 친다고 친 것이 어떻게 보면 스피드가 줄어들게 하는 효과가 나온 거지.
그랬나 보다.
백스윙을 했는데 힘을 주니까 경직이 되잖아.
응, 응.
스피드가 줄어드는 거지.
그랬네.
멀리 쳐야 되잖아. 높게, 그치?
그치?
그렇게 생각이 들면 스피드가 필요하니까 조금 더 강하게 쳐야지 할 수 있잖아.
그랬지?
그러면은 경직이 돼요.
아,
특히 손목이, 손목이 뻣뻣하게 되고 혹은 스피드를 빨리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는 이렇게 좀 강하게 친 것 같은데 타인이 보기에는 오히려 스피드가 줄어들어 보이거든.
응. 그래?
왜냐하면은 손목을 빨리 푸니까 여기서는 스피드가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정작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스피드가 안 나거든.
아,
실제로는 스피드가 상당히 줄어드는 거지. 즉 손목을 부드럽게 푸는 것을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
그렇구나. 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잠시 기다려주고 여유가 있어야 돼.
어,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몸이 여기까지 회전력을 만들면서 리드를 할 때 팔과 손목을 부드럽게 풀고 있으면 클럽 헤드에 무게가 있으니까 뒤에서 이렇게 쫙 끌려오는 느낌이 나거든.
음,
lagging이 생긴다는 거야.
음,
그때 여기서 풀지 말고 그냥 계속해서 가주는 마음. 그럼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보잖아.
음,
바운스가 모래와 접촉을 잘 일으킨다는 뜻이야.
어허.
그래서 느낌적으로 백스윙을 하고 잠시 기다렸다가 이런 느낌이야.
아,
경쾌하게 팡 나가는 그런 느낌.
더 추진력 있게 목표물을 향해.
그렇지. 그리고 높으니까 높이 띄우려고 클럽 헤드를 위로 보내면 절대로 안 돼요.
음, 그래.
뜨는 이유는 클럽 페이스가 로프트가 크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열면 더 이렇게 위를 보잖아.
어, 어, 어,
그래서 떠요.
음,
나는 아래로 치는데 클럽 페이스의 방향이 위기 때문에 위로 뜨는 거지 내가 위로 쳐서 위로 뜨는 것은 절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음,
한번 쳐볼게.
음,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로 서고 클럽 페이스를 열고 띄워야 하는 만큼 열어야 돼.
음, 오케이.
열고 어떻게 한다? 잠시 기다려 준 다음에 몸을 적극적으로 돌려줄 때 여기를 손목이 부드러운 것을 유지하면 나갈 수 있는 거야.
음, 그렇구나.